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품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겠다고 선포하고 기도를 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뜻은 없고 나의 뜻과 나의 욕심만이 남겨진 상태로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욕심을 위해 무모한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둘을 명확하게 구별하고 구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러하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주께 묻고 구해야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 바른 길인지, 내가 정말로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인지, 아니면 무모한 용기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말입니다. 우리가 포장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욕심을 위해서 무모한 용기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품었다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담대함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포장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늘 그렇게 우리를 분별하고 구별하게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